난 여기로 가면 날 거야.
우리 어디야 지금? 여기야?
준영아 이쪽인가 본데 어디야?
우리가 이쪽이래.
우리 한 시간 동안 못 봤어.
음, 이쪽이다.
이거 나한테 줘봐요.
똑같은 건데?
똑같은 거야.
엄마.
도대체 우리 지금 어디로 가는 거지?
야, 준영아 너무 빨리 하지 마. 지금 달렸다 벌써.
준영아! 저쪽 올라가 봐야지. 올라가. 우리 준영이가, 우리 준영이가 잘 보고, 와, 우리 준영이 잘 보고, 어디로 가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 한번.
여기 종이 없는데? 어디로 가야 돼? 우리 저 종, 종 치러 가야 되는데 맞지?
이야.
우리 어 종으로 종 치러 가야 돼 우리.
여기다.
이쪽이야 가자 그래 내려가자. 네, 저쪽으로 가보자. 준영아 같이 가 기다려.
어, 엄마 여기 있는데?
준영아.
아, 진짜. 여기 나무 있으니까 조심.
우리 그 엮인 길이야?
몰라. 어디로 가야 되지?
내가 오는 길이야.
오는 길이야, 여기? 아닌데?
길이 없어?
몰라.
뭐 하고 싶어하고. 일체가 저런 성격에서 형랑 많이 싸운다.
응. 봅시다.
아니, 우리 입구로 돌아갈 것 같아, 그치?
응. 우리 어디로 뭐 이상하게 가는 것 같아.
여기 입구 아니야? 아까 왔던 곳?
어, 그런 것 같아. 맞는 것 같은데?
아까 입구, 여기 입구다, 입구. 야. 우리 입구 지나왔어. 아니야, 아니야, 입구 아닌 것 같은데?
따라와, 됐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 여기야?
못 빠져나가.
가보자 그래.
못 빠져나가. 이야, 크다.